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신약 성경 이백사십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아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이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의 심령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우리의 영의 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을 뜨게 하사 주님을 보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룩한 시간, 은혜의 시간, 감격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오후 예배에 임직 예배가 있습니다. 아, 임직을 앞둔 분들에게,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벌써 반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반년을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에게 꼭 전해야 할 말씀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정했습니다. 로마서 칠 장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인 율법과 죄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하면서 탄식합니다. 그러나 팔 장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마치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듯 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해방을 선언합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밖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있다. 여기서 정죄란 유죄 판결을 말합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인간은 죄라는 큰 멍에 아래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판결은 사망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셔서 그 육신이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받으심으로 율법이 요구한 바를 이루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영과 육이라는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 절에는 육신을 따르는 자와 영을 따르는 자, 육 절에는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팔 절에는 육신에 있는 자, 구 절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구절을 가지고 전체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 육신의 생각을 하는 육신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육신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육신을 따르는 근본적인 이유가 오 절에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육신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육신이란 하나님과 대립하는 전 인간을 말합니다.
영과 육신의 구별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영과 혼과 몸으로 인간을 나눈 것과 전적으로 다릅니다. 영, 혼, 몸은 순수 인간학적인 형태인데 반해 영과 육신, 이 사르크스는 신학적인 겁니다. 육신이란 그리스도의 은총과 그리스도의 영 바깥에 있는 모든 것, 신앙에서 나오지 아니한 모든 것입니다. 즉 인간의 한 조각도 또한 그 감각성만도 아니라 전 인간입니다. 인간이 종교적인 행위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를 가지고 가려는 시도가 영적인 것 같으나 사실 이것도 육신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이기심과 생각의 악함 등 육신을 통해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실로 육신이야말로 심각한 죄의 장소입니다. 바울에 의하면 육신이란 죄의 도구입니다. 육신의 일에 관한 것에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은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육체로 번역되었지만 헬라어로는 오늘 본문에서 사용하는 육신과 같은 단어인 사르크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어느 것 하나 선한 것이 없는 육체가 육신이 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죄가 음행, 더러운 것, 그리고 호색과 같은 성적인 부도덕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에 죄를 짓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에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정말 음행의 시대입니다. 우리 국민은 이 음행의 죄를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음행을 부추기는 얼마나 많은 방들이 있습니까? 음행을 부추기는 얼마나 많은 오락과 게임과 잡지와 인터넷과 광고 등 실로 이 나라를 병들게 하는 가장 큰 죄악이 음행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왜 하나님으로부터 불의 심판을 받았습니까? 음행했는데 특히 동성애가 만연한 곳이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오 절에 롯을 방문한 하나님의 사자들을 성 사람들이 롯에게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욕보이겠다는 것입니다. 호색이란 과도한 성생활이나 방탕을 말합니다. 이런 죄들이 사람을 파탄에 이르게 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결국은 사회와 나라를 망하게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 말씀하는 우상 숭배와 주술 그리고 이단은 영적인 범죄입니다. 우리가 몸의 범죄를 하지만 또 영적인 범죄입니다. 요즘 타로라든지 여러 가지로 점치는 것, 운수 보는 것 모두 영적인 범죄입니다. 심심풀이다 장난 삼아서 한다고 하는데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무지한 행동이며 하나님께 가증한 겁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일 절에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했고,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했습니다. 진언자란 술법을 부릴 외에는 글귀를 말하는 자요, 신접자는 신령이, 귀신의 영이 몸이 내린 자를 말합니다. 점과 우상에 빠진 자를 그리스도인이라면 단호히 배격하고 그들을 지지하거나 옹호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심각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런 일에 빠진 자가 나라의 지도자가 돼서 절대 안 되며, 만약 기독교 지도자들이 이런 일에 빠진 자를 옹호한다면 이들은 거짓 선지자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부적을 갖고 다닌다든지 나를 받으려고 점쟁이에게 간다든지 그런 일은 공식적으로 귀신에게 나에게 들어오세요, 우리 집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아주세요라는 범죄 행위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이니 절대 이런 일을 범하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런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세상에 속한 것들을 섬기는 우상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또 티비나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은연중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위험한 우상이 맘몬, 즉 물신, 재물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에서도 깨끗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에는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런 죄와 관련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오늘 이 아침에 이런 육신의 것들을 완전히 단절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에서 돌이켜서 회개하지 않으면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어떤 심판이 임하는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육신에 속한 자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바로 이런 육신의 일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생각이란 무엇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 계획하는 것, 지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생각이라는 말은 육신의 일을 하려고 계획하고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생각이라는 말에 이미 행위 이전에 인간의 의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일을 마음에 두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영어 성경 개정 표준역인 알에스브이는 마음으로 번역했습니다. 이러한 육신의 생각을 가진 사람이 갖게 되는 결과가 육 절에는 사망, 칠 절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팔 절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육신의 일을 도모하고자 하는 마음만을 갖는 것으로도 하나님께 중대한 범죄를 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영의 생각이 있습니다. 이것은 본문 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오 절에 영을 따른 자, 구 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자, 십 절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에 대한 말씀이 로마서 팔 장 십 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라.
여기서 말하는 몸이란 이 살을 가지고 있는 육신, 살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라고 할 때 몸 소마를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러한 상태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것은 죄의 성향을 가진 이 육신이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더 이상 활동할 수 없고 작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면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고 했고, 이 몸의 행실을 죽인다는 것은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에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생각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추상적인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에서 새로운 삶으로 완전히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를 신비적인 체험으로 해석합니다만 이 변화의 첫 단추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겁니다. 번영신학, 축복신학, 신자들을 위로해야 한다는 명목으로 오늘 우리 한국 기독교는 가장 중요한 회개를 잃어버렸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공부할 때입니다. 저는 한인교회보다는 주로 독일의 루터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정말 웅장한 예배당, 아름다운 파이프 오르간, 비할 데가 없는 교회당입니다. 나 사람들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많이 나오시냐면 천국에 가까이 가실 분들이 제일 많이 나오세요. 젊은이는 없습니다. 제가 설교를 들으면서도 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설교 내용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제가 설교에 회개하라, 우리 심령을 찌르는 설교가 없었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한국에 오면서 비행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저는 좀 뒷자리에 가서 이렇게 몸을 푸는데, 그때 마침 어떤 독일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루터 교인인데 루터 교회에 안 나간대요. 자기 이제 탈퇴했답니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 일 년 전에 세상을 떠났는데 목사님이 자기 부인에 대해서 영적인 리더가 되지 못했다. 그래서 나는 이 교회 떠나기로 했다. 제가 그분의 말을 이해했습니다. 회개가 없는 설교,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 온전히 인도하지 못하는 그런 설교, 미국제 번영신학, 축복신학이 오늘 우리 한국 교회를 멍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회개해야 됩니다. 루터는 우리 인간의 일생의 과업이 바로 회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 초기에는 곤징이 있어서 신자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권면하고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징계했습니다. 그래서 스투, <clears throat> 스트라스부르크의 종교개혁자인 마틴 부처는 교회의 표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성례전이 시행되며 곤징이 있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우리 기독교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도덕적인 면과 윤리적인 면에서 사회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인정받았습니다. 그때는 한국 기독교가 한국 사회의 정신적인 지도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삼일 운동할 때 우리 기독교 인구가 이 퍼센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삼일 운동의 중심 세력은 교회요, 기독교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스타티스타 조사에 의하면 응답자의 칠십사 퍼센트가 개신교를 거의 신뢰하지 않거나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엔컴 윤리실천운동 조사에서 응답자의 이십일 점 사 퍼센트가 가톨릭을 가장 신뢰한다고 응답했고 개신교는 약 십육 점 오 퍼센트로 이 위, 불교는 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우리 개신교의 신뢰도가 이렇게 땅에 추락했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잘못일까요? 가장 큰 잘못은 목사들의 잘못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을 전하지 않는 목사의 잘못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지난 반년을 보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생각을 가다듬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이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죽으셨으나 다시 사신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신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가 계속 변화하지 않으면 우리는 옛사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세계적인 경영학자인 피터 드러커는 프로페셔널의 조건이라는 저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삼십 년 정도의 지속적인 번영을 누린 기업은 극소수에 불과했다. 물론 모든 기업이 삼십 년 만에 성장을 멈추고 이내 사라졌던 것은 아니다. 그러나 삼십 년 이상 존속했던 기업들은 대체로 장기간 침체 늪에 빠졌다. 그들 가운데 오직 몇몇 기업만이 다시 회생하는 데 성공했고, 그리고 한 번 더 성공적인 성장 기업이 되었다. 드러커는 개인이나 기업이 성공적으로 존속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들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번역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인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과거의 은혜를 체험했고, 나는 몇 대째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고, 우리 아버지가 누구고 우리 어머니가 교회에 큰 직분을 했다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거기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이런 생각에 머물러 있다면 영적인 퇴보를 가져옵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은 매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는, 그래서 성령으로 사는 사람으로 매일 새로워지고 변화되어야 합니다. 오늘 임직 받으신 분과 우리 교회 모든 성도가 매일 성령으로 새로운 사람, 변화되는 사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따라 사는 또 하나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께 철저히 순종하는 삶입니다.
순종한다는 것은 자기의 의지를 죽이고 자기 생각을 완전히 포기하고 예수님 따라가는 겁니다. 자기 의지가 철저히 죽지 않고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께 봉사하고 기도 많이 하고 헌금 많이 하는 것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신앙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께 철저히 순종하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순종에는 아픔이 있고 뼈를 깎는 인고와 고난과 그리고 오랫동안의 절제와 또한 내 자신을 매일 죽이는 그러한 훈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매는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겁니다. 사무엘이 사울왕에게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기에 영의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이 온전히 주님 앞에 복종하십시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을 사모하십시다. 그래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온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사람의 생각, 육신의 생각 이제 다 버리고 오직 영의 생각, 성령님의 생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나이다 다짐하며 결단하는 여기에 모인 모든 주님의 자녀, 그들의 가족과 권속과 평택대학교회와 피어선 기념학원, 평택대학교, 이 땅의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많은 우리 이웃과 북한에서 고난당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